안녕하세요. 지식머니입니다. 오늘은 우리 유전자에 대한 놀라운 발견들이 어떻게 의학을 혁신하고 가장 치명적인 질병들과 싸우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지식이 어떻게 인류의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 준비 되셨나요? 모든 이야기는 천구백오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왓슨과 크릭이 DNA의 이중나선 구조를 밝혀냈을 때 생명과학은 거대한 전환점을 맞았죠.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삼십억 달러 규모의 거대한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바로 인간 게놈 프로젝트예요. 십 년이 넘는 연구 끝에 인간 유전체 지도가 완성되었고 덕분에 의료 연구자들은 수많은 질병의 치료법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이 기술 정말 비쌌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미국의 일루미나라는 회사가 단돈 천 달러로 전체 게놈을 sequencing할 수 있는 장비를 발표하면서 게임의 판도가 바뀌었어요. 갑자기 엄청나게 저렴해진 거죠. 그 이후 이천십오 년에는 생명과학 분야에 대한 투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미국은 무려 육천오백 개가 넘는 생명과학 회사를 보유하며 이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발전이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중 하나인 유전자 편집 기술, 특히 크리스퍼 캐스 나인에 대해 알아볼까요? 마치 분자 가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술은 DNA 가닥을 자르거나 교체하거나 심지어 수정할 수 있습니다. 특정 결함 유전자를 찾아내서 잘라내면 우리 몸의 세포가 스스로 손상된 부분을 복구하면서 그 유전자를 비활성화시키는 원리예요. 크리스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단순성과 경제성입니다. 거의 모든 세포와 유기체에서 어떤 DNA 조각이든 쉽게 표적으로 삼을 수 있고 비용도 저렴해서 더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을 수 있죠. 놀랍게도 이 기술은 낭포성 섬유증, 심장질환, 그리고 다양한 암을 포함한 수천 가지 유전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기술이 어떤 질병에 가장 먼저 적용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 혁신적인 기술에도 논란은 있습니다. 바로 디자이너 아기 문제처럼 윤리적 고려가 필요하다는 점인데요. 현재는 다음 세대로 유전되지 않는 체세포 편집에 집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아직은 논의가 더 필요하지만 유전자 편집 기술은 분명 미래의학의 핵심이 될 겁니다. 다음은 암 치료의 새로운 희망, 바로 면역치료법입니다. 암은 정말 치료하기 어려운 질병이죠. 하지만 이제는 환자 자신의 면역 체계를 활용해서 암과 싸우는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불과 십 년 전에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인데요. 이제는 면역치료법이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수술에 이은 네 번째 중요한 치료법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왜 면역체계일까요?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정상 조직을 손상시키지 않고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매우 특이적으로 공격하도록 수억 년간 진화해왔기 때문이에요.
Immunocore 같은 회사들은 T세포 수용체 티씨알 기술을 사용해서 암세포를 정확히 인식하고 T세포라는 백혈구를 모아 암세포를 죽이게 합니다. 또 다른 주목만한 발전은 노바티스의 CAR-T 치료법입니다. 킴리아라는 약물로 급성 림프구 백혈구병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치료하고 있죠. 비록 가격이 오십만 달러에 육박하고 아직 초기 단계지만 과학자들은 면역치료법이 암 환자들에게 진정한 희망을 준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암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희망적인 소식이 큰 위안이 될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술은 바로 휴대용 DNA sequencing 기술, MinION입니다. 이 작은 장치가 어떻게 말라리아 같은 치명적인 질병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는지 아시나요? 말라리아 기생충은 계속 변이하고 약물에 내성을 보이는데요. 옥스포드 나노포어에서 개발한 이 MinION은 휴대폰 크기만 하고 노트북에 연결해서 DNA 패턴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장치는 말라리아 기생충의 디엔에이를 분석해서 어떤 종류의 질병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의료진이 가장 효과적인 약물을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말라리아뿐만 아니라 뎅기열 바이러스, 결핵균 등 다양한 약물 내성 돌연변이를 분석하는 데 사용되고 있어요. MinION이 왜 게임 체인저일까요? 비교적 저렴하고 휴대하기 쉬워서 개발도상국에서도 현장 진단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sequencing을 시작한 지 몇 분 만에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최고 수준의 맞춤형 의약품이 더 이상 특정 병원에만 한정되지 않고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제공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처럼 우리 유전자에 대한 놀라운 발전은 현대의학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오테크 기업의 혁신과 막대한 투자는 우리가 질병의 증상뿐만 아니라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는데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음을 보여줍니다. 개인의 유전체에 맞춰진 맞춤형 의약품이 일상적인 치료의 일부가 되는 미래, 상상만 해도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 지식머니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미래의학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